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생쥐 막시무스의 오케스트라 대모험이라는 책입니다. 이게 원래 뒤 씨디가 있어야 되는데 씨디가 소멸했더라고요. 그래서 씨디는 잘 모르겠네요. 거기 곡 나오는데. 더블 베이스, 비올라, 바이올린, 첼로, 첼레스타, 피아노 같은 거, 클룩, 팀파니, 큰북, 팀파니, 팀벌즈 하프, 작은 클라리넷, 작은 클라리넷, 클라리넷, 베이스 클라리넷, 비콜, 피콜로, 플루트, 오보에, 오보에 다모레, English horn, 바순, 더블 바순, 테너 색소폰, English horn인가? 호른, 그리고 그냥 트럼펫, 튜바, 트롬본인데 이게 뭔 종류지? 작은 북, 탐탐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 막시무스 무지쿠스라는 한 생쥐가 추움을, 추위를 피하려고 어떤 건물에 들어가면서도 시작을 하는데요. 어떤 큰 작은 구멍을 발견해가지고 좀 쉬고 일어났더니 그게 사실 하프 아래였습니다. 하프 아래였어요. 그리고 아, 이게 바로 악기라는 거구나. 증조 할아버지께서 이야기, 이야기하시던 악기 말이야. 그래서 플루트도 보고요. 이 그 트럼펫이 그 마우스피스 그 플랩, flapping인가 그거 할 때 소리 나는 소리 때문에 고양이인 줄 알았고, 저거 호른 마우스피스에서 나오는 침도 맞고요. 더블 베이스 소리 보고 곰인 줄 알고요. 바이올린을 봐가지고 이제 자기도 이제 그 꼬리에 수염 여기 있고 꼬리 수염이 그 뭐라 해야 되지? 줄 있고 꼬리로 활 하면 되는데 안 켜지는 거예요. 그때 이제 어떤 연주자들이 이제 활에 송진 바르는 걸 봐가지고 이쪽 이 막시머스도 송진을 바르려고 했더니 예, 콧수염이 켜졌습니다. 이 땡길수록 이제 높은 음이 나는데 높은 음은 계속 내다가 하나 빠졌어요. 그 수염이. 그래서 고개를 돌리니까 리드들이 보였습니다. 이제 그 합주를 한번 해요. 합주를 한번 하고요. 이제 트럼본 솔로도 있고 테너 색소폰, 소프라노 색소폰, 플루트, 트럼펫, 그리고 오보, 아니 오보에 다모레인가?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이게 English horn이네요. 뭐 이런 식으로 막 연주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연주를 하고 있, 있는데 그, 그 막시무스가 그 곁에 있는 커튼을 타고 올라가고 있었어요. 근데 놓쳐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커다란 튜바에 관해서 아니 관에 끼고 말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연주자가 엄청나게 세게 불어가지고 막시무스를 튕겨냈고요. 그 막시무스는 트럼본 관을 부여잡았다가 다시 날아가가지고 침벌자와 부딪히며 끝나게 됩니다. <laughs> 이 합주가. 이제 막시무스는 조그만 빵조각, 빵조각으로 이제 허기를 채우고요. 그 다음에 일어났더니 연주를 하고 있었어요. 과광하는 팀파니 때문에 깼는데 엄청나게 이제 막, 막 연, 연주가 엄청나게 좀 좋았나봐요. 막 타악기 채가지고 말 타는 상상하고 그러는데, 그 이제 그 오케스트라 연주가 끝난 뒤 막시무스는 너무 벅찼습니다. 정말 대단했어. 나에게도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의 못지않은 이야기거리가 생긴 거야. 내일은 또 어떤 근사한 일이 일어날까. 내가 요약을 하자면은 그 생쥐 막시무스 무지쿠스라는 생쥐가 추위를 피해서 들어왔는데 그게 오케스트라실이었고요. 거기서 여러 악기를 보고 뭐 이제 활 이제 꽃수염을 켜기도 하고 뭐 여러 리드 이런 이런 것도 보고요. 연주도 들은 뒤에 합주하는 걸 들은 뒤에 잠에, 잠에서 깬 잠을 잤는데 그 잠에서 깨는 순간 그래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가지고 막 공연을 공연하는 걸 듣고 그 증조 할아버지 못지않은 이야기거리가 생겼다고 기뻐하면서 이제 다음엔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하면서 기대, 살짝 좀 기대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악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아마. 이게 다 나오거든요. 근데 왜 색소폰이 테너 색소폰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왜? 색소폰이 알토 색소폰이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알토 색소폰이 왜 없나? 그리고 아니 원래 피아노 쓰잖아. 오케스트라에 첼레스타 써? 피아노 쓰지 않아?
응?
오케스트라에는?
응?
오케스트라에 원래 첼레스타를 쓰나?
여러 개를 쓸 수 있지.
음, 음, 저랑 제 누나도 오케스트라 해가지고 좀 몇, 몇 가지는 좀 아는데, 많이, 좀 많이 아는데, 뭐, 첼레스타라든가, 오보에 다모레, 뭐, English horn, 베이스 클라리넷은 누나가 알거든요? 이제 바, 바소는 알고, 탐탐. 첼레스타랑 탐탐이랑 오보에 다모레랑 English horn 그 정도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오보에 다모레랑 English horn 너무 오보에랑 오보에 같이 생겼고 탐탐은 너무 커가지고 아마 학교 오케스트라는 아마 없을걸요? 큰 부분이 있는데. 그리고 첼레스타는 뭐 보통 다 그냥 그냥 피아노 아니면은 전자 피아노로 대체하는 편이라. 그러니까 외국이나 엄청나게 전문으로 하는 오케스트라 아니면은 이렇게 많이 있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아마도요. 예. 질문. 질문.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악기는
색소폰. 색소폰.
왜?
들고 있는 악기니까.
웹.
재밌으니까. 왜 음악 그렇게 재미가 없어?
재밌지. 근데 좀 힘들잖아. 그거 하면 입술이 너무 아파서.
음, 입술이 좀 아프긴 한데. 그, 그, 조그마한 종이 물고 있으면 별로 안 아프다고 하는데. 아니, 심지어 아랫니가 이렇게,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뭔 소리야.
이, 이게, 이게, 이게 좀 뾰족뾰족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반듯하면 오히려 더 안 아플 텐데.
반듯해도 아파, 이 새끼야.
조금 더 안 아프겠지, 그래도. 아닌가?
야, 결국 똑같아.
그 맞긴, 응, 그게 맞아. 결국에
결국 깊이 들어가냐 아니면 더 면적이 넓냐의 차이야.
어. 그러니까
결국 근데 똑같이 아파.
결국에 아파. <laughs> 결론은 그냥 아파.
아픈 건 똑같이 아픈 거야.
걔는 좀 안 아프게 할 정도는 안 아프게 할 방법이 없나?
음.
그냥 고무 패드 여기다 그냥 깔아놨던가.
어떻게 하든 얘를 눌리게 돼 있어. 그냥 그걸 불어야 불 때 입 모양이 그렇게 돼버리니까.
음, 음, 합주할 때 좀 힘들긴 하더라. 계속 물고 있어야 되니까.
근데 합주할 때 너무 좋지 않아?
뭐가?
그 막 음악이 하나가 돼가지고 막 연주되는 거 그런 거 너무 좋지 않아?
음, 막, 막, 그 노래에서 좀 좋아하는 부분 하면, 그러니까 막 신나고, 나 내가 그 콘체르토 동물에서 색소폰 그, 색소폰만 하는 그 솔로 그 부분이 있는데, 색소폰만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다 잘 부르고 나면 갑자기 소름이 나는.
그니까 막 신나. 팅글.
탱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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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고.
팅글. 팅글이야, 팅글. 이런 것도 팅글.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